딱 1분만 들어봐. 마린블루스 NFT에 대해 알아볼게. 마린블루스는 2001년 연재를 시작한 1세대 웹툰이야. 현재는 많은 사람들에게 잊혀졌지만 마린블루스를 알고 있는 사람은 과거 추억의 향수를 다시 느낄 수 있게 마린블루스의 캐릭터를 다시 살려 만든 프로젝트라고 할 수 있어. 나도 초등학교 다닐 때 마린블루스 필통을 가지고 다닌 기억이 있어. 성게군 캐릭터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아끼며 사용했었는데 이번에 NFT로 다시 태어나게 되어서 정말 기뻐. 마린블루스 프로젝트의 장점은 파트너와 서포터라고 볼 수 있어. 미친 듯한 라인업 보여? 다른 그 어떤 NFT도 이 정도의 backer를 가진 NFT를 본 적이 없어. 음원이나 NFT 실물화도 좋지만 NFT holder들한테는 당연히 NFT의 활용성 아니겠어? 더 샌드박스의 land를 구매하여 holder들을 위한 land를 오픈하고 airdrop도 할 것이라고 되어 있어. 그리고 각종 파트너사와 진행하는 이모티콘 사업도 NFT hype를 높일 수 있다고 생각해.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으니